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에는 경복궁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최근에 올빼미라는 영화를 봤어요. 근데 거기에 되게 조용하고 어떤 새벽의 궁의 장면이 나오는데 어, 되게 아침에 또 궁의 모습은 어떨지 이런 게 궁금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또 그 서울 한복판 거의 서울 중앙에 있는 곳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곳에 아침은 또 어떤 느낌일지 또 어떤 감성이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방이역, 약간 남동쪽에 있는 방이역이라는 곳이고요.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십 분 정도 이제 됐습니다. 고객님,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<laughs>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엄청 조용한 지하철역. 첫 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보니까 여기 첫 차가 다섯 시 삼십팔 분 이제 기차가 있는데 그 기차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하철 첫 차를 타본 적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거의 뭐 대학생 때 이제 밤새서 술 마시고 번화가에서 집에 돌아오는 첫 차는 한, 한 번인가 타본 것 같은데 동네에서 어딘가 가기 위해 첫 차를 타본 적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첫 기차를 타는 것 자체가 되게 좀 감회가 새롭고 여섯 시 이십 분쯤 됐고요. 여기는 광화문역입니다. 어, 거의 방이역에서 광화문역까지 한 사십 분 좀 넘게 걸렸던 것 같고요. 어, 아침부터 지하철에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다들 아침부터 어딜 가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습니다. <laughs> 아, 해는 벌써 떴습니다. 세종문화회관. 저기 북악산이 엄청 선명하게 보이네요. 와우. 이순신 상이랑 또 세종대왕님을 또 안 보고 갈 순 없죠. 그래서 한번 독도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순신 대왕님의 어떤 동상과 옆에 건물들이 거의 뭐 또 카리스마. 그 밑에 이제 거북선도 있네요. 아, 제가 가까이 와서 봐보, 봐본 적이 없어가지고 거북선. 그래도 사람들이 없어서 이 근처에는 엄청 고요하고 조용한 그런 풍경이네요.
세종대왕님, 와우, 엄청난 업적들이죠. 어, 측우기도 있네요. 측우기, 해시계. 세종대왕님을 가까이 보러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세종대왕님. 와우. 뭐 아침에는 일단 뭐 등이 켜져 있진 않는데 그래도 이렇게 다양한 연등이나 뭐 코끼리도 있고 다양한 조형물들이 있습니다. 이제 경복궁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여섯 시 사십 분쯤 됐고요. 또 이 되게 아침에 광화문 풍경 또한 되게 특별했습니다. 사람도 별로 없고 상쾌한 아침에 이런 이순신님과 세종대왕님을 또 뵙는다는 게 되게 좋았고요. <laughs> 걸어다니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제 차들은 좀 되게 많아가지고 서울 한 중앙에 출근하는 풍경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. 아침부터 바쁘게 출근하는 많은 서울 사람들이네요. 뭔가 어둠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저 혼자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저 혼자 경복궁 광화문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기분 묘한데? 와우. 아하. 현재는 들어갈 수는 없고요. <laughs> 와, 여기 이렇게 사람이 없을 줄이야. 경복궁의 아침도 해가 뜹니다. 와, 사람 한 명 없는 돌담길을 혼자 걷고 있습니다. 돌담과 그 옆에 나무들이 쫙 쭈르르 펼쳐져 있어가지고 되게 예쁘고요. 제 그래도 빛, 햇빛이 이렇게 나무 쪽으로 또 비치고 있어가지고 이 초록, 초록함이 더욱더 초록하게 빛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좋은데요? 이 돌담길 뭔가 이 감성이 졌는데, 와, 씨. 보이시나요? 이 감성. 와우. 경복궁 아홉 시부터 문을 여네요. 아, 관람은 안 되고 이렇게. 지금 경복궁 근처까지는 들어왔는데 경복궁이 아홉 시에 오픈을 한대요. 그래서 일단 안까지는 들어갈 수 없었고 여기 고궁박물관이랑 경복궁 여기 이어지는 이 공간들이 있는데 그 공간으로 들어왔고, 이제 일곱 시인데 좀 잠깐 쉬려고 여기 아주 큰 나무, 완전 큰 나무가 있고 경복궁 이제 지붕이 보이는 <laughs> 오늘도 엄청 날씨가 청명하고요. 진짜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날씨고 햇빛도 되게 좋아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다가 일단 먼저 아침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홉 시까지 좀 시간이 있다 보니까 아침을 먼저 먹을 계획이고, 지금 현재 어떤 느낌은 뭔가 도성에 왔으니까 국밥이 좀 땡기긴 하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여기 앉아가지고 좀 쉬면서 국밥 먹을 때가 있을지 이런 것도 좀 찾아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햇빛 쬐면서 쉬니까 좋네요. <laughs> 현재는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고요. 아까 쉬면서 좀 찾아보니까 여기 근처에 식객 허영만이 나온 국밥집이 지금 영업하고 있다고 떠가지고 거기 한번 찾아가 볼까 하거든요. 그런 방송에도 출연된 좀 맛집인 것 같긴 한데, 어? 아씨의 고전 의상실. 뭐 여기가 거의 도성이 맞나 본데요. <laughs> 해장국 사람들 여기입니다. 삼봉국밥, 돼지국밥보다 더 맛있는 국밥. 영업을 여섯 시 반부터 하는데 닫혔어요. 그 어플에는 여섯 시 반부터 해서 영업 중이라 떠 있었거든요. 근데 닫혔습니다. 아, 아 완전 국밥 먹고 싶었는데 일단 어 일단 국밥의 메뉴는 일단 <laughs> 반 포기하더라도 일단 근처에 식사할 수 있는 곳이 있는지 한 번 더 좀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상 비상. 어? 지금 하는 건가? 아빠 곰탕? 어, 국밥이나 곰탕이나. 어, 사장님 혹시 식사할 수 있어요? 네. 안 돼요? 아, 네. 감사합니다. 문을 열었는데 준비 중이셔가지고 식사는 안 된다고 하네요. 아, 밥 먹을 때가 이렇게 없나? 아, 아, 저기 앞에 뭔가 청화식당이라고 일단 문이 열린 곳이 있어가지고 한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파는지 일단 모르겠는데, 오, 찌개도 파네요. 안녕하세요. 식사할 수 있어요? 감사합니다. 드디어 찾았습니다. 식사되는 곳을. 일단 메뉴도 좀 다양한 것 같고요. 저번에 못 먹었던 된장찌개 된다면 된장찌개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국밥은 못 먹었지만, 못 찾았지만 그래도 저번에 못 먹었던 된장찌개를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역시나 집밥 느낌입니다. 아침 든든하게 먹고 나왔습니다. 아, 상당히 맛있었고 바지락 된장찌개였어요. 좀 고수가 끓인 그런 된장찌개 맛이었습니다. 오늘도 거의 반찬까지 다 완밥했었고요. 지금 여덟 시쯤 됐는데 아직 경복궁 들어가려면 한 시간 정도 남아가지고 일단 근처에서 오늘은 커피까지 한번 마셔보려고요. 오랜만에 서촌 왔으니까 이 서촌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커피숍이 있을까 좀 찾아봤는데 뭐 감성을 다 떠나서 오픈한 곳이 한 군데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살짝 여기 건너편 어, 제가 찾은 데는 여기 온고잉이라는 곳인데요. 다행히 문을 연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일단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외 자리에 앉았고요. 저희 지금 도로 바로 옆에 자리입니다. 또 이제 이 시기에만 즐길 수 있는 또 이런 노천 카페 감성이죠. 포천의 길거리 풍경들을 보면서 커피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아침에 이렇게 햇빛 받으면서 야외에서 커피 한잔 하니까 되게 좋네요. 저 빼고 주변 모든 것들은 바삐 움직이고 있는데 저 혼자 되게 여유롭게 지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? 그런 여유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잠깐 생각을 해보니까 불과 아침이라고 해가지고 항상 누리던 것들, 예를 들면 식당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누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. 지금은 여덟 시 오십 분쯤 됐고요. 이제 커피 한 잔까지 마치고 다시 이제 경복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아까 제일 처음에 봤었던 그 경복궁의 남쪽이죠. 광화문으로 해서 입장을 한번 해볼 계획이고요. 앞에 외국 노부부가 저렇게 손잡고 돌담길을 걷고 있는데 그 아름다운 그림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<gasps> 미쳤다. 와, 아침부터 이렇게 사람이 많다니. 와, 대박입니다. 지금 너무 놀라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<laughs> 너무 많습니다. 지금 지금 표를 사야 되는데 표 사는 줄도 지금 벌써 대기가 있습니다. 와, 이게 바로 경복궁의 클래스입니다, 여러분. 와, 키오스크로 한번 구매를 해보겠습니다. 어떻게 구매? 이렇게. 아, 삼천 원이네요. 삼천 원. 지금 입장을 해야 되는데, 아, 네, 일단 이 많은 인파 속에서 한번 제가 퍼스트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아홉 시가 넘어가지고 들어갈 수는 있는 것 같거든요. 사람도 없을 때 그래도 지금 이 현재 상태에서의 아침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입장 방향. 한복 입은 자들은 또 반대로 들어가네요. 감사합니다. 뭔가 아침에 어떤 경복궁 좋네요. 일단 날씨가 맑아가지고
Each new blessing I receive, it keeps bringing me joy.
뭔가 행사 때문에 이렇게 경회루 가는 길 안내편이 있습니다. 저 나무들 사이로 경회루가 보입니다. 와우, 경회루입니다. 와, 크긴 크네요. 연못에 저렇게 경회루가 비치네요. <laughs> 오, 저런 건 되게 좀 멋있는데요. 지금 경회루까지 한 바퀴 둘러봤고요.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날씨도 좀 꽤 더워져가지고 경회루 근처에서 한번 쉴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잠깐 휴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경회루 부. 여기가 일단 그늘이기도 하고 경회루가 바로 앞에 보이기도 하고, 그래서 여기서 조금 쉬다가 이제 오늘 일정을 좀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. 조금 쉬면서 이렇게 사진 찍는 사람들도 구경하고 관광 온 외국인들도 구경했는데 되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사람들 표정이 다 신기해하고 뭐 재밌어 하니까 저 또한 구경잼 있었고요. 좋은 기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약간 이쪽 동네가 제가 예전에 일하던 곳에서 한 십오 분 거리? 점심때는 종종 지나치곤 했던 거리인데 제대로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도 이렇게 아침에 맑은 날에 경복궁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고마웠고, 그리고 뭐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경복궁에 와보고 광화문 거리를 한번 걸어봤다는 것 자체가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아침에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번 나가면 재입장은 불가능하네요. 경복궁 빠잉.